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18장입니다. 네, 하나님 말씀 창세기 18장 6절부터 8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에 들어가 사라에게 이르러 이르되 속히 고운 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하고, 아브라함이 또 짐승떼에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취하여 하인에게 주니 그가 급히 요리한지라. 아브라함이 버터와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의 앞에 진설하고 나무 아래 모서 섬에 그들이 먹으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은 우리 지난 주일에 했던 것을 다시 좀 간추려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이 말씀을 가지고 주 앞에 기도할 것은 우리 이 땅에 태어나서 하나님의 귀한 백성으로 선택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 삼아서 기도하며 그 다음에 말씀대로 살아가며 그리고 늘 생활 환경 여건 속에서 승리하고 싸우고 이겨서 아름다운 삶을 이루어나가는 게 우리의 신앙생활의 근본이고, 그래서 목적지에 도달했을 때 바로 나에게 하나님이 주신 그 귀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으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승리해서 아버지 영광을 드러낼 뿐 아니라 내 삶이 땅에서 아름다운 꽃을 피울 수 있는 귀한 삶이 돼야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의 제목은 바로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에 들어가. 여기 아주 중요합니다. 장막은 아브라함이 거하는 집입니다. 여러분이 거하는 집은 육신적으로 보이는 그 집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 내면 속에, 여러분 그 몸 속에 있는 그 알지 못한 그 깊은 속에 있는 바로 그 장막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럼 그 장막에는 누가 있느냐? 바로 귀족 부인, 다시 말해서 공주, 곧 왕후가 거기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내면 세계, 바로 우리의 내면 세계는 바로 나를 도우시는 성령님이, 바로 보혜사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면서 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대신 이루어 주시는, 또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그 일을 하고 있는 바로 내주 역할을 하신 분이 계신다는 걸 여러분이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그 사래가 할 일과 사래죠. 그 다음에 아브라함이 할 일, 이걸 통해서 간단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자기 장막에 들어갔습니다. 이 말씀 따라 여러분들도 바로 내 자신 장막 속 깊이 들어가서 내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그 귀족 부인을 만나야만 될 것입니다. 그분이 내가 원하는 대로 이끌어 주시고 또 일해 주시고 또 그 일을 잘 마무리 지어 주신다는 걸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로마서 8장 말씀 보면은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하나님께 간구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내 안에 계시는 그분이 바로 나를 보좌하고 나를 지켜주고 뒷받침해 준 그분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하나님께 뭔가 지금 구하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나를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자, 이제 그렇다면은 아브라함이 사라에게 부탁한 내용이 뭐냐? 이 말씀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6절 말씀 보니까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에 들어가 사라에게 이르러 이르되 속히 고운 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가 반죽해 떡을 만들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고운 가루 세 스아입니다. 고운 가루를 하는 것은 자기 정체성이 다 없어진 것, 자기 육적인 그 사생이 다 없어진 것, 그리고 인간적인 모습이 다 없어진 것, 참 하나님의 성품으로 하나님의 원하신 걸 완전히 바뀌어진 상태를 가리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사래와 아브라함은 하나인 것처럼, 나중에서 마찬가지죠. 아브라함과 사라가 하나인 것처럼 바로 내 안에 있는 나, 나를 돕는 나, 그거 할 일은 뭐냐? 바로 이건 속 내면에 있는 장막에 있는 사래가 준 이 말은 바로 내 안에 있는 내 근본적인 모습 바로 변화되고 바꿔지고 그 다음에 얘 모습이 전혀 없어지고 다 깨지고 부서져서 가루된 것을 빨리 그걸 속히 취하라는 것이죠. <clears throat> 우리가 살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 자신이 깨지고 부서지고 완전히 파괴된 그 모습, 완전히 고운 가루가 되어야 된다는 사실이죠. 이 고운 가루는 바로 세 스아죠. 예, 이 스아라고 하는 단어는 원래는 이게 세아인데, 세아는 그 에바의 3분의 1입니다. 에바의 3분의 1인데 이 세 스아가 결론적으로 하나라는 얘기입니다. 세 스아가 모여서 한 에바가 된다는 뜻이죠. 한 에바는 그 10사람이 먹을 수 있는 그 분량입니다. 그러면 이 세 스아가 결론적으로 하나인데, 다시 말씀드려서 우리 속에 항상 이 세 세계, 다시 말하면 세 개가 내 삶 하나가 되어서 역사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 말하면은, 신적으로 말하면 하나님, 예수님, 성령 셋이죠. 분명히 하나입니다. 우리가 생활 속에 날도 들어보면 마찬가지입니다. 날도 들어가 볼 것 같으면은 역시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이게 우리의 기본 하나로 묶어져 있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나중에 또 세 개로 묶어진 것을 합치면 바로 여섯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우리 잘 아는 다윗의 별, 곧 현재 이스라엘의 국기를 나타내고 있죠. <clears throat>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로 우리 일반 문화 속 이런 것이 이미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산모가 해산을 하게 되면, 산모가 아기를 낳게 되면은 제일 어려운 사람이 3일 동안은 몸 보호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보통 3, 7이라고 말하죠. 그래서 1, 9, 21일 동안은 몸 관리를 잘해야 건강적인 정상적인 몸을 회복할 수 있다는 뜻이 아니겠습니까? 기본적으로 3일이거든요. 또 부모님이 돌아가서도 어떻습니까? 3일 만에 또 그 날을 기억해서 그날을 또 행사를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우리 이 3일이라는 것은 우리 인간 속에 하나로 이미 묶여져 있다는 사실이죠. 내 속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나와 영과 내 몸, 이 세 개가 하나가 완전히 일치가 됐을 때 하나님의 귀한 뜻을 이루어 나갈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라한테 가로 세 스아를 갖다 찾아가 떡을 만들라. 이 떡은 원어로 보면은 바로 우고트라는 글자입니다. 우고트.
빵 과자를 말합니다. 빵 과자들이죠. 빵 과자들을 만들어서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는 걸 말해주겠죠. 그럼 이것은 뭐랍니까? 옛날 때 그 모습이 아니라 옛날에는 말씀 가지고 늘 논쟁하고 그다음에 다투고 말씀 가지고 물어보고 대답하고 내 자신 속으로 다 내가 대답하고 내가 물어보고 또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께로부터 응답을 받고 이런 삶을 살아왔습니다. 근데 이게 다 끝난 후에 지금부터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날마다 깨지고 부서지고 가루된 거, 내 근본 정체는 다 없어진 새롭게 된 것을 하나님께 드려야 될 걸 말씀하고 있죠. 그것도 반죽을 해서, 반죽을 물 아니겠습니까? 역시 우리가 물은 말씀을 상징하기 때문에 일상생활 속에서도 우리가 늘 말씀을 통해서 내 자신 속에 있는 깨지고 부서지고 완전히 가루가 된 그 모습을 빵 과자들을 만들어서 하나님께 드려야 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건 이제 내면 속에서 이루어진 사건이죠. 여러분들이 사도 바울이 말씀한 것처럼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게 바로 깨지고 부서지는 그 사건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로 날마다 깨지고 부서지고 가루되는 그 삶을 살아서 그것을 가지고 또 말씀을 가지고 잘 반죽을 해서 하나님께 드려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면 속에서 일어날 사건이죠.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아브라함의 삶인데, 아브라함이 겉으로 나타난 모습을 가리킵니다. 자, 속으로만 하면은 겉으로 나타난 표현이 없다면은, 실천이 없다면은 역시 그 믿음은 살아 움직인다고 할 수가 없겠습니다. 그럼 내면에서는 날마다 깨지고 부서진 걸 말씀 가지고 또 논쟁하고 말씀 가지고 붙잡고 말씀 가지고서 그걸 잘 반죽을 해서 하나님께 아름다운 최고급인 좋은 맛 있는 과자 빵을 만들어서 드려야 되는 것이 기본이고, 그 다음에 겉생활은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실제 내 삶 속에 들어가서 나타나는 건 바로 아브라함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사라가 하나인 것처럼 바로 내 속에서는 사라의 삶을 살아야 되고 겉모습에서는 바로 지금부터 아브라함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아브라함은 밖에서 활동하는 사람이고 실제 생활로 옮기는 그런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렇다면은 아브라함 시대를 잠깐 살펴본다면 아브라함 시대는 실제 단을 쌓고 짐승을 단에다 올려놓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가족을 이끌고 애굽으로 내려가고 또 올라올 때는 부를 이루어서 올라오고, 그리고 자기 친척이 전쟁에서 잡혀갔을 때 친히 양육한 군사를 이끌고 가서 전쟁에 싸워서 이기고 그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를 타파하고 뺏겼던 가족을 다시 찾아왔습니다. 그건 겉에 나타난 행동이고 삶이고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내 내면, 내 속에서는 날마다 죽은 그 모습을 떡을 만들어서 좋은 맛있는 과자빵을 만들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기본 삶이고, 그 겉의 생활은 그 역시 생활을 옮겨가야 됩니다. 친히 아브라함이 할례를 행했던 것처럼 아브라함 시대는 할례를 행하지 않았죠. 하나님께 드리기 바빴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된 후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할례를 행했고, 이제 할례를 행한 그 첫 번째 나타난 표가 뭐냐? 여기 말씀 보니까 7절 말씀에 그랬죠. 아브라함이 또 짐승떼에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취하여 하인에게 주니 그가 급히 요리한지라 그랬습니다. 이렇게 기름지다고 하는 이 단어, 이게 라크입니다. 라크. 이걸 부드럽다는 뜻입니다. 마음이 부드럽다, 혹은 또 마음이 약하다, 그런 뜻을 갖고 또 죄를 뉘우치다, 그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말로는 기름지다고 번역을 했고 원어는 라크라서 바로 마음이 부드럽다, 마음이 약하다. 육의 속성이 많이 살아있을 때 아브라함의 삶은 번제 드리고 짐승을 하나님께 드리기에 바빴지만은 이제는 아브라함이 되지 않았습니까? 열국의 아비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열국의 아비로서 이제 친히 하나님께 드려진 제물을 내가 어떻게 처리해야 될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 드렸다면 이제 친히 아브라함이 짐승을 잡는 그런 일이 왔죠. 그 짐승을 잡는 도 여기서 보니까 어떤 짐승이냐? 아주 부드러운 짐승. 그리고 다음에 토브거든요. 우리말로 좋은 송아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좋다고 하는 단어가 히브리말로 토브입니다. 바로 선하다는 뜻입니다. 아름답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잘생겼다는 뜻입니다. 행복하다는 뜻입니다. 이 토브라는 단어가 쓰여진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명사로 쓰여질 때가 다르고 또 그 다음에 형용사로 쓰여질 때가 이것이 분명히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토브 자체가 뭐냐? 바로 선한 것을 나타내고 아름다운 것을 나타내고 명랑한 것을 나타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는 마음이 부드러운 것.
그것도 하나님께 잡아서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요, 내가 난 아들, 친히 이루어진 열매까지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것이 이 말씀의 근본 취지인 것입니다. 나중에 아브라함이가 자기가 난 그 100세에 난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내 속에 뭔가 변했고 뭔가 바꿔졌고 뭔가 달라졌는데 그게 뭐냐? 마음이 약했다는 사실이에요. 뭐가 어떤 쪽 마음이 약했겠습니까? 육적으로 악을 행하는데 불의를 행하는데 마음이 약해졌다는 것이죠. 또 반면에 그 마음은 어떤 마음이 됐느냐? 부드러운 마음이 됐다는 것입니다. 아주 나긋나긋하고 부드럽고 그런 마음으로 완전히 바뀌었다는 사실이죠. 그게 누굽니까? 바로 자기 속에 있는 이 짐승의 때라는 사실 아닙니까? 이 짐승을 하는 말 자체는 그대로 가축을 가리킵니다. 소떼를 가리키죠. 소떼. 소떼로 하는 것은 뭘 나타냅니까? 소는 바로 되새김질과 구별된 삶, 굽이 갈라진 것을 나타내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내 안에 되새김하는 것이 굉장히 많아졌고, 그 다음에 구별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졌다는 사실입니다. 그 수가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아졌기 때문에 때, 무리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바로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저도 마찬가지로 이 구별하는 거, 되새김하는 거, 이게 수없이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아져야 된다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여기서 가장 뭡니까? 선하고 마음이 부드러운 것을 잡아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나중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제물을 바치는 사건과 똑같은 사건이 바로 전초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걸 이제 잡았습니다. 물론 종을 통해 잡았지만은 결국 종이 자기가 부리는 사람들 아닙니까? 하나님께 맡긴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걸 잡아서 하나님께 들어서 급히 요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게 뭐냐? 여기 말씀 보니까 8절에 그랬죠? 버터, 그 다음에 우유, 그 다음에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 그 아주 별미 아니겠습니까? 이 별미를 가지고 이제 이 하나님 사람 곧 여호와 앞에 진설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 모습을 어떻게 행동을 취했느냐? 바로 나무 아래 모여서 섰다 그랬습니다. 나무 아래 모여서 섰다고 하는 이 나무란 단어, 이 어근을 보면 이건 눈을 감다는 뜻이에요.
사람이 자연의 눈을 감으면 어디를 보게 됩니까? 여러분 한번 눈을 한번 감아보시기 바랍니다. 어디를 보게 됩니까? 눈을 뜨면 자연히 밖에 있는 사물을 보게 되지만은 눈을 감으면 나도 모르게 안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 기본입니다. 이 귀한 예물들이죠. 예물들을 다 진설해 놓고 그는 눈을 감았습니다. 예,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거죠. 내가 이것을 준비하는 동안에 내가 장막에 들어가서 사라한테 고운 가루 세 스아를 가지고 빵 과자들을 만들어 하는 이런 일들, 짐승 잡은 거, 선하고 부드러운 송아지를 잡은 거, 그래서 요리한 거, 그 다음에는 버터와 또 우유, 이런 모든 준비하는 과정 자체, 그리고 이 하나님 사람들한테 천사들이죠, 물을 떠다가 발을 씻길 수 있도록 준비한 모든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봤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인생은 자연히 내 지나온 과거를 돌아보는 게 참된 인생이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 과거를 어떻게 살았든 간에 내가 아버지 앞에 섰을 때는 나도 모르게 내 과거, 내가 살아온 내 발자취 한번 돌아보는 게 근본적인 삶이 아니겠는가. 이 시점에도 여러분의 저나 다시 한번 내 인생을 돌아보면서 내가 살아왔던 과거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면서 어떤 것이 부족했고 어떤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인정받을 만한 삶을 살았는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시기라 생각을 합니다. 물론 아브라함이가 이 말씀에서 눈을 감았다는 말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 나무라는 단어가 이게 눈을 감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게 명사로 쓸 때는 나무, 말뚝, 교수대라는 뜻입니다. 교수대. 그래서 예수님은 이 교수대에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 아니시겠습니까? 이 나무라는 자체가 교수대입니다. 다시 내가 눈을 감으면서 내 지나온 잘못된 모든 것을 다시 말씀의 못으로 나무에다 못을 받는 그런 삶을 다시 한번 되풀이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되새겨보고 무엇이 잘못됐는가, 무엇이 부족했던가 회개하고 돌이키고 다시는 내가 그렇게 하지 말아야지 하고 마음속으로 결심하는 이 삶이야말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가는 바른 길이 아니겠냐 그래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 사라, 하나입니다. 한쪽에서 내면에서 내 안에서 날마다 죽는 그런 삶을 통해서 고운 세바, 새 스아죠.
그래서 완전히 한 오멜, 그 3분의 한 에바를 3분의 1로 나누어서 살아야 된다는 사실이죠. 다 죽지 못하니까 죽고 또 죽고 또 죽고. 그래서 만들어진 고운 가루 가지고 반죽을 해서 말씀으로 잘 섞어서 하나님께 과자 빵을 만들어서, 과자 빵이죠. 빵 과자를 만들어서 하나님께 드리는 삶이 내 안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는 걸 보여주고 있고, 또 겉으로 실제 내가 행동을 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선하고 마음이 부드러운 송아지를 내가 친히 잡아야 됩니다. 옛 아브라함 시대는 거칠고 죄 많고 악하고 더러웠던 그런 짐승을 잡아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다면은, 이제는 뭔가 이루어진 것, 좋은 것, 조금 바뀌어진 것, 새로워진 것, 그것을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처음에는 악하고 더럽고 죄를 받기를 원하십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변화된 후에는 하나님 너 뭐를 원하시는 거 하면은 바꿔진 것, 변화된 것, 무언가 달라진 것, 그거를 하나님이 받으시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것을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들을 때마다 내가 고개를 들고 내가 참 잘하다 이런 것이 아니라 내가 나무 아래 서서 다스려 생각해 볼 수 있는 삶이 중요하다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 통해 여러분들이 또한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거룩한 삶이 돼서 아브람과 사라가 하나이다. 그리고 내면에서 하는 일과 내 밖에서 행동으로 할 일을 분명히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밖에서 하는 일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내면에서 하는 일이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과 행동이 하나가 될 때 아브람과 사라가 하나인 것처럼 우리 삶도 행동과 내면에 나타난 변화된 그 마음이 하나가 돼서 움직일 때 진정으로 하나님께 바쳐진 귀한 생명이고 귀한 삶이고 하나님이 그걸 기뻐 받으신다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통해서 아름다운 또 삶이 되시고 또 승리하시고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변화된 모습을 아버지 앞에 드리면서도 내 자신을 돌아보는 귀한 삶 되시기를 바랍니다. 승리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사랑의 손을 고맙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 중에 저희들 다시 한번 내 속을 살피게 도와주시옵소서. 내 속에는 여러 가지 악한 모습들이 완전히 깨지고 부서지고 고운 가루가 돼서 하나님의 말씀과 반죽하여 하나님께 드린 귀한 빵 과자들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저희 자신을 주님이 살펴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또 아브라함처럼 우리가 밖에서 삶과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께 드려진 귀한 열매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내 속에 변화되고 바꿔진 모습을 하나님께 친히 잡아서 아름다운 귀한 요리를 만들어서 드리고 빵과 우유를 하나님께 드리고 더 나아가서 버터도 하나님께 드리는 삶이 돼서 우리 삶은 복된 삶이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로부터 인정받는 귀한 삶 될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진정으로 저희들을 붙잡아 주소서. 세월이 지나고 시간이 흐른 후에 내 모습이 완전히 변화돼서 하나님의 거룩한 모습으로 승화돼서 하나님께 영광이요 저 자신 놀라운 기쁨과 축복을 누리는 귀한 삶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부족합니다. 늘 주님께 우리 자신을 맡깁니다. 내 자신을 부탁합니다. 붙잡아 주시옵소서. 생각도 주장해 주시옵소서. 마음도 주장해 주시옵소서. 우리 행동 하나하나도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행동과 속사람이 하나 돼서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이루어나가는 참된 삶 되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진리의 말씀을 열어주시고 또 숨겨진 비밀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내 영혼이 살찌고 기름져서 거룩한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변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와 영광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